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저희가 어떻게 이렇게 로또 추첨을 하게 됐습니다.
아, 예, 예. 또 새해가 벌써 지나고 설날이 다가와가지고.
네, 지금은 설날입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 저희가 세 개를 뽑을 건데 우리 인섭 씨께서 두 개를 뽑아주시고 제가 하나를 뽑아서 세 개를 한번 완성해.
아, 네, 그러면 번갈아 가면서 할까요?
아, 예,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제가 한번 흔들어서
네. 자, 어떤 걸 할까? 자, 하나 골랐습니다.
예.
바로 까면 될까요? 바로 안 되는구나.
아, 보안 유지 때문에 되게 좀 꽉 끼어 있어요, 여러분.
그녀의 심청 3화라고 돼 있습니다. 여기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요, 이렇게.
이번에 그러면 제가 하나 뽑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뽑았습니다.
이렇게 누르면 까지더라고요.
정말 <laughs> 단단하네요. 아, 제가 뽑은 건 러닝타임 4화입니다. 러닝타임 4화. 잘 보이시나요? 그리고 마지막은 우리 인섭님께서 또 장식을 해주시겠습니다.
네. 아, 좋은 기운을 받아서 뽑아보겠습니다. 자, 뽑았습니다.
한 번에 잘 여시네요.
요즘 운동했거든요. <laughs> 패션 613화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이렇게 잘 보이시나요?
자, 그럼 저희가 뽑은 거를 한번 정리해서 말씀해 주시면은.
네, 저희가 세 개를 뽑았어요. 하나는 그녀의 심청 3화, 그리고 러닝타임 4화, 패션 613화.
3화, 4화, 613화.
네, 저희 이 미필고 팀, 확정고 팀이 뽑은 이 세 가지의 작품입니다.
반드시 당첨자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아, 꼭 있을 거예요.
아, 예. 그러면 <laughs> 여러분 마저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많이 받으세요.
<laughs> 저희는 또 확정고 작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작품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를 해야 되잖아요. 그죠?
하나, 둘, 셋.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께 행운을 드리는 두 남자.
네.
네, 강과 네, 여러분.
산입니다. <laughs>
두 트랙을 뽑기 위해서.
트랙.
네, 두 트랙을 뽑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자리를 했는데요.
네.
선배님 먼저 한번 네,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먼저 할까요? 네네. 알겠습니다. 네. 아, 이런 거 처음인데요? <laughs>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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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네, 뽑았습니다. 네. 뜯으면 되죠?
네.
네. 네. 아, 네. 뽑았습니다. 예. 잠깐 보죠. 네. 버림받은, 네, 이렇게 해야 되죠? 버림받은 황비 3화.
네, 버림받은 황비는 또 제가 참여했던 작품이기도 하죠.
3화. 네. 아, 예, 예.
<laughs>
아, 그러시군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불가역 좀 꼭 뽑아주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버림받은 황비 3화.
<laughs> 3화. 자, 이번에.
자, 그럼 다음으로 제가 강희가 하나 또 뽑아보겠습니다.
자, 강희가 뽑아야죠, 이제 강희가. 네.
뚜루루루루루루. 네. 예, 네.
자.
불가역 아니면 다시 해도 돼요?
안 열리네.
<laughs> 예.
안 열리네요. 에이, 됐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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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뭐가 나왔습니다. 뭐가 나왔습니다. 뭐가 나왔습니다.
아니구나.
에이.
<laughs>
패션.
예, 앞으로 가야 돼요, 앞으로.
아, 네.
네.
패션.
네. 네.
다이아포닉 심포니아. 그러니까 이 총 저희가 뽑은 두 화하고 앞에서 뽑은 세 화가 1등.
네. 이게 합쳐서 1등. 예. 예.
1등이 이제 이 다섯 화를 다 마치신 분. 아, 네. 누군가는 되셨겠죠?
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그리고, 네.
보너스로 해가지고 2등을 이제 하는 건가 봐요.
아, 네. 보너스가 또 있다고 하니까.
근데 우리 둘이 있으니까 저 앞에 낯익은 사람이 하나 있네요.
네.
한류가 있네? 한류한테 이 기회를 줄까요?
한류!
<laughs> 네.
갑작스럽게 등장해서 너무 깜짝 놀랐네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한류 역을 맡은 성우 김인영입니다.
아, 춤이 나네.
뭐 하면 되죠? 뽑으면 되나요?
뽑으면 돼요.
뽑죠!
뽑아서 까주세요.
네.
이게 잘 안 까지니까 눌러서.
네.
됐다.
이제 나가서 발표해 주세요. <laughs>
와!
우와!
불가역이?
우와!
불가역이?
우와!
정말 기대하셔도 좋아요.
불가역 아니. 뭔데?
자, 보너스.
써니나잇 209화입니다.
아이, 뭐야.
<laughs>
<laughs> 저희가 두 화랑 그리고 보너스 화로 하나를 뽑았는데요.
네.
패션 다이아포닉 심포니아 10화, 그리고 버림받은 황비 3화, 그리고 보너스로 써니나잇 209화 당첨되신 분과 우리 보너스 화로 2등 당첨되신 분까지 축하드립니다.
3화. 네. 보너스 200 2등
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와우! 브라보!
네, 여기까지 행운을 드리는 세 남자가 함께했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 불가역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와, 저희가 설날을 맞이해서 또 이렇게 저희에게 로또 추첨을 할 수 있게끔 기회를 주셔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왔는데 어떤 분이 되실지 정말 궁금합니다.
네. 네. <laughs> 네.
네, 많이 많이 타갔으면 좋겠지만 확률, <laughs> 네, 확률상 그쵸.
<laughs> 저한테 <laughs> 세 번의 기회. <laughs>
세 번의 기회를 주셨고 이 6개를 다 맞추시는 분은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네.
진짜 그분은 로또도 꼭 해보시길 바라고.
<laughs>
<laughs> 네, 그러면 저희가 한번 추첨을 해보겠습니다.
네. 자, 먼저 봐주시죠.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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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자,
자, 첫 번째 러닝타임 4화.
타임 4화. 자, 이제 두 번.
네, 다음 선배님이 뽑아보시죠.
네. 다음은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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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자, 미필적 고의에 의한 연애사 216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아, 제가 한 번 더 뽑아보겠습니다.
네. 자, 마지막은. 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궁금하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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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네요! 24! 7화!
아, 그러니까요.
과연 어떤 분이 될까요? 이걸 다 맞출 수 있나요?
네. 로또.
로또보다 어쩌면 확률이 더 힘든 거 아닐까요?
그쵸. 네.
<laughs> 모쪼록 당첨되신 분께 축하를 드리면서 그럼 새해엔
복
여러분들 패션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들 사랑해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네.
저희 제비 뽑기를 하러 왔는데 두 개를 뽑을 거예요. 두 개를 뽑아서 이제 1등이 누가 되시는지 이제 결정이 나게 되면 뭔 말하는 거죠 지금?
아니요, 잘 얘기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네네.
문강 선배님이 먼저 뽑아주세요.
그럼 문강 강성호가 먼저 뽑겠습니다.
네.
네. 돌려주고요. 안 보겠습니다. 여기 보고 뽑겠습니다. 하.
<laughs>
뽑았고요. 과연? 과연?
응?
하프라인 110화. 하프라인 110화. 축하드립니다.
네, 이어서 저는 그냥 딱 한 번에.
이게 의외로 안 돼요, 선배님. <laughs> 의외로 잘 안 뽑혀가지고.
아이고.
제가 할까요?
어?
제가 해보겠습니다.
<laughs> 잠깐만. 아, 뭐야?
문강 선배가.
이거 미끄러워서 그런가? 제가.
어?
아, 됐습니다, 됐습니다. 됐어? 됐어?
됐다가 또 됐습니다.
됐어. 역시.
넘기겠습니다.
아직 내구성이 좋은. <laughs> 네. 자, 네, 네.
뭐죠?
토요일의 주인님. 116화.
토요일의 주인님.
네, 이렇게 하면 될까요?
116화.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이렇게 해서 1등이 이제 당첨되신 거죠?
1등 되신 분들.
네. 축하드립니다.
이걸 다 맞추는 게 <laughs> 가능한가요, 이게?
네. 이야.
와, 대박이다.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어서, 아쉽게 2등 되시는 분의,
네네, 2등 보너스인가요? 보너스?
보너스. 네.
보너스로 하나 더 뽑게 됐는데, 네.
네. 행운의 볼 하나를 우리가 이제 뽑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선배님이 뽑아주시고 제가 열어볼까요?
아, 그럴까요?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그냥 한 번에 그냥, 네, 한 번에 잡았습니다. 네. 자, 뽑아주십시오.
1등 할 때는 이거 안 하고 왜 <laughs> 2등 할 때 하는지 모르겠지만 죄송합니다.
<laughs>
네. 아, 됐습니다. 됐습니다. 됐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궁금하시죠? 안 알려줄 거야. <laughs> 네. 자, 눈의 여왕 9화.
아.
눈의 여왕 9화입니다.
2등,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2등 되신 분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 부럽다. 저도 회원인데. <laughs>
당첨되신, 1등분과 또 2등, 네, 당첨되신 분께 다시 한번 축하드리면서 인사 한번 드리면서 끝낼까요?
아, 네네네.
연애 수업 많이 사랑해주세요.
연애사업 많이 사랑해주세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제발 사랑해주세요.
<laughs>
안녕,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